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만들기로 했던 수제 샐러드 파우더를 만들도록 할 건데 여기까지 했는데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목공풀이 필요합니다. 목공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솜 필요하고, 여기 종이컵과 가위. 종이컵 원래 이렇게 길었잖아요. 이걸 자르기 위해서 가위가 필요하고요. 레진 필요하신 분들만 딱딱하게 굳힐 때 좀 딱딱하게 굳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레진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감, 연두 색깔과 짙은 초록 색깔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일단은 저는 짙은 초록색, 연두 색깔 다 넣었고요. 좀 더 진하게 하고 싶어서, 그리고 이게 목공풀이 좀 더 필요하거든요. 이게 그 뭐지? 이게 굳으면은 이게 솜이 굳으면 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목공풀은 연두 색깔과 짙은 초록 색깔 섞은 그 양만큼 넣어주시면 되고요. 짙은 초록 색깔, 연두 색깔은 짙은 초록 색깔은 10, 그리고 연두 색깔은 1, 10대1 비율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색깔이 나와요. 골고루 많이 섞어주셔야, 이거 빠른 재생 아니고요. 제 손입니다. 이거 빠르게 하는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좀 손이 빠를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 힘들어. 요 정도 색깔이 되었으면 됐나? 색깔이 일정한지 확인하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솜을 소량을 넣어주시고요. 저는 레진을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솔직히 목공풀이 하얀 색깔이잖아요. 근데 제가 왜 목공풀에 넣냐면요, 거의 대부분 투명 색깔로 하시려고 물풀을 넣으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물풀보다는, 아니, 목공풀도 투명 색깔이 되잖아요. 그쵸? 되잖아요. 목공풀도 투명 색깔 되잖아요. 그래서 목공풀도 투명 색깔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보려고요. 이렇게. 우와, 됐다. 이거예요. 샐러드 파우더. 그거는 이렇게 골고루 섞이게, 솜에 골고루 섞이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끝! 어때요? 진짜 샐러드 파우더 같죠? 이거를 이제 굳혀주시면 돼요. 수제 액상 실리콘 만든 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